가시죠. 우와, 양고기인데요. 유튜버 여행가 정상훈과 함께 체험해볼 신장 실크로드의 만두, 만두, 만두! 중국하면 누구나 다 만두를 떠올리지만 중앙아시아 및 중동 이슬람의 영향을 받은 신장 위구르 자치구 카슈가르의 만두는 과연 여전히 그 만두일까요? 이들은 어떻게 만두를 만들고 조리할까요? 신장 만두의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솥의 벽면에 붙여 구운 카오빠오즈인데요. 여러분들도 이런저런 다큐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상훈씨가 그 카오빠오즈를 직접 한번 먹어봤는데요. 과연 어떤 맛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러 가시죠. 오늘 아침밥은 이 지역에서 유명한 특산물인 카오빠오즈를 먹으러 왔습니다. 카오빠오즈가 무엇인가요? 바로 커다란 솥에 벽면에다가 붙여서 굽는 만두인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자, 그럼 가시죠. 이것은 카시가르의 한바자라는 곳으로 건너편에는 이슬람 사원이 있죠. 카시가르 고성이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한 바자, 예전에 바자회 할 때 그 바자가 아마 이 바자이지 싶은데요. 여기도 이제 카시가르 고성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유명한 시장입니다. 아, 여기도 완전히 특색이 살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허허, 건물 양식이나 이런 게 아주 선명하네요. 간단한 간식거리를 하나 찾아서 먹고 싶은데요. 음, 뭐 먹을 게 없나? 이렇게 뭐 견과류들도 팔고 있는 것 같고. 아, <laughs> 아 사장님이신가 보네요. 일반적인 아침밥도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뭐라 하더라? 평범한 약국도 있고요. 이쪽을 걸을 게 아니라 메인 거리를 걸어야겠다. 아, 늘 그렇듯 또 여러 낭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야, 이건 며칠 동안 먹을 양의 낭이다. 어제 하나 먹는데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거 아침마다 이렇게 사가시는 분들이 있나 봐요. 너무 이른 시간에 와서 아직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대왕 양꼬치다. <laughs> 완전 대박 양꼬치네요. <laughs> 오, 이런 거 하나 먹으면 딱이겠다. 아, 붙여서 굽는 그런 만두인가? 오, 你好，一个多少钱？
两块五，两块五，
啊？两块五，来来两个，五块。哇，
两个吧，
啊，两个，烤包子是吧？
烤包子。
어, 이거 하나에 이 점 오 위안, 우리 돈으로 오백 원입니다.
收款五元。
어, 이걸 이제 카오빠오즈라고 하는데요. 솥에 벽에 붙여가지고 굽는 건데 <laughs> 이거 솥, 솥 벽에 시멘트 가루 아니야? 시멘트는 아니겠지. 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끈뜨끈하네요. 진짜 뜨겁네. 음, 음, 음. 우와, 안에 양고기가 들어있어요. 어, 그리고 표면이 엄청 바삭바삭합니다. 와, 진짜 바삭바삭하네. 음, 보시면 이렇게 낭도 같이 판매하고 계십니다. 속 보이십니까? 음, 이 겉에 부분은 엄청 바삭바삭하고 겉면 바로 안쪽부터는 약간 부드러운, 음, 근데 식감은 낭이랑 비슷해요. 전체적으로는 되게 질기고요. 그래도 이 고기가 엄청 맛있네요. 음. 아, 이것도 콜라를 부르는 맛이다. 아, 아침밥으로 제격이네요. 아침 공기가 추워가지고 입김이 막 나오네.
顾客取消支付。
이게 양고기 육즙이 점점 이 반죽 안에 배어들고 있는데, 아, 네. 야, 그래도 이거 다 팔면, 다 팔면 이 아저씨 거의 한 이만 원 벌겠다. 상당히 노동집약적인 조리법인 것 같습니다. 这个是不一样的吗？
羊背，羊背够的，
哦，两倍，里面的肉不一样吗？两点五。 음, 저 안에 저렇게 연료가 들어있고 뜨끈뜨끈합니다. 막 그렇게 위생적인 것 같진 않은데 여기도 불을 지피고 있네요. 음, 咱们这个大的怎么卖？十块是吧？
十块对。
来一个。 아, 양파이. 오, 양갈비를 안에 넣어놓는 그런 것 같은데. 일단 돈부터 지불하겠습니다. 아, 谢谢.
喀什农商银行收款十元。
아, 콜라를 따로 안 팔아가지고 요거 레드불을 한 캔 사왔습니다. 레드불 사는데 육 위안, 그리고 구운 만두 사는데 이 점 오 위안, 그리고 얘는 좀 비싸요. 양갈비가 감싸져 있는 요런 형태. 오, 오 뜨거라. 야, 이거 육즙이. 아, 씨, 뜨거라. 왜 먹냐? 양갈비가 감싸져 있는 구운 만두인데 보이십니까? 그 안에 양갈비가 들어있어요. 음, 와, 얘도 진짜 탄산음료 부르는 맛이다. 여기 카시가르 음식들은 하나같이 다 탄산음료를 부르는 것 같아요. 육즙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서 못 먹겠다. 음, 얘는 좀 비싸긴 하다. 그 양갈비가 들어있으니까 이거 하나에 십이 위안이면 괜찮죠. 우리 돈 이천 원. 와, 양갈비 보이십니까? 이 고기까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뜨거라.
어, 어, 어. 아. 음, 이 양고기까지 다 익었네요. 이 양고기인데요. 설 익은 거 하나도 없이 완전히 푹 익었습니다. 아, 뜨거라. 아. 진짜 카슈가르 음식은 진짜 탄산음료를 부르는 맛입니다. 엄청 기름지고 또 약간 거칠고 텁텁해가지고 음료수를 꼭 먹어줘요. 자, 한 입 더. 저렇게 솥 벽에 붙여가지고 구워내면 이 내부까지 열이 엄청 많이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안에 고기까지 바짝 익, 익는 것 같습니다. 고기 하나 더. 음, 진짜 얘 하나만 먹었어도 배가 다 찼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가 없었어. 안에 고기가 또 남았죠? 이거 먹을 때 고기를 적절하게 안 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하나 빼먹으면서 고기가 쏙 빠져나와 버려가지고 이제 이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피만 남았, 피만 남았어. 음. 기름기랑 이 반죽 때문에 입이 또 되게 기름지고 텁텁해졌습니다. 그냥 입이 기름진데 텁텁한 게 참 신기하죠. 음, 또 음료수를 마셔줍니다. 음, 이게 만두를 이런 식으로 굳혔는지, 음, 이게 아래쪽은 엄청 단단하네요. 벽면에 재료가 여기 그대로 좀 묻어있는 것 같은데 무시하고 먹겠습니다. 음, 아, 배불러서 또 못 먹겠다. 이 카오빠오즈 구운 만두 조금 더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뒷면에 그 <laughs> 솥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음. 음, 음, 제 생각에 얘가 가성비가 더 좋아요. 맛도 더 좋고 고기도 부드럽고. 저 양갈비 만두는 약간 관광객용, 관광객용 아니면 그냥 선물용, 이벤트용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 평소 배 채울 때는 요 카오빠오즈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무엇보다 양고기가 진짜 많이 들었어. 그러면서 육즙이 촥촥 터져 나오는데 대박입니다. 이게 단단한 그 주머니 안에 그 그윽한 육즙, 향기가 이렇게 터져 나오는 그런 육즙이 한가득이고, 실제로 양고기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오백 원. 와, 가성비 미쳤다. 또 하나 느낀 게, 여기 위구르족들이 먹는 음식들은 대부분 이 치아랑 잇몸이 강하면 먹기 쉬운 그런 음식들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치아가 약해지거나 잇몸이 시리거나 그럼 먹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 아, 이렇게 카오바오즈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따 가져가서 먹으려고 또 하나 더 샀고요. 정말 만족스러운 한 끼 식사였습니다. 오, 그래도 한국어가 적혀 있습니다. Toilet, 화장실. 물론 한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유자재로 다니기는 상당히 어려운 곳이긴 한데 그 표지판에는 한국어가 있네요.
야, 이거는 제가 티비에서 보던 그건데요. 이렇게 이 지역의 쌀과 그 볶음밥처럼 해가지고 거대한 불철판 위에다가 전체를 볶은 다음에 밥을 퍼준 다음에 갈비를 하나 얹어주는 그런 형태의 밥입니다. 이거 카슈가르 떠나기 전에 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한바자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와도 이 지역 특색의 카시가르 고성이 그대로 보입니다. 물론 현대적인 벽돌들로 재건되긴 했지만 원래는 토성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완전히 이 지역 전통 가옥이구나. 이렇게 한바자에서의 카오빠오즈 먹방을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제 한 열두 시 반쯤 된 것 같아요. 낮 시간이 되니까 슬슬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점점 이 외투를 벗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급격한 기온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두 시간만 더 지나면 엄청 더워질 것 같은데요. <laughs>